시민, 그러니까 이 필드 안에 있는 시민이 한 명도 없을 경우에 죽는 겁니다.
예.
끝나는 겁니다, 게임이.
예.
예, 그러니까 모두가 벙커에 들어가면은 죽는 거예요.
모두가 벙커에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
네, 맞습니다.
이거군요.
또 5분 간격으로 술래 zealot들이 리스폰 됩니다. 10마리씩.
호호호호호.
예, 예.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벙커 근처에서 유닛이 나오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 맵 진짜 정중앙에서 zealot들이 있는 한복판에 나옵니다.
Oh my god.
그렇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세요.
<laughs> Go go!
오케이?
한겨울님 안녕하세요.
Go, go, go! 또 이제 세카르도님, 또 님, 또 인간승리이다 님, 또 아동공님 반갑습니다.
아, 졸려.
반가워요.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어우, 어그로 잘, 제대로인데, 이거?
오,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오케이, 오케이.
Oh yeah.
오, oh yeah, oh yeah.
루님, 저는 아예 끝났는데요, 이거?
사, 예?
이거 보세요. <laughs> 돈 벌고 있어요, 계속.
오, 저쪽도 그래요, 저쪽도. 근데 문제는 이게 5분 간격으로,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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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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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제가 좀 말할 건데, 좀, 씨. <laughs>
와, 이거. 아, 루님이 아니어서 편하다. 아, 이야, 레아레?
예, 아, 이게 저였으면 다 죽었죠. 근데 참고로 이게 5분 간격으로 나오는데, 점점점 애들이 세집니다.
예. Oh my god.
막 한 10분 뒤에는 이제 영웅 zealot 나오고요.
예.
또 더 있으면 막 아콘 나옵니다, 아콘.
아콘이라니.
근데 개세요. 또 이게 area마다 또 다른데, 이 5원짜리 먹을 수 있는 area부터 8원짜리는 다 레벨 10씩 올라가 있습니다.
예.
공업 방어비.
예. 지금 많이 뽑으면 좋나요, 지금?
좋죠. 나쁘지 않습니다.
아, 괜찮아요? 뽑아야겠다.
오케이. 짠! 해주고.
오, 왜 중앙에서 나와?
예, 맞아도 정중에 나온다고.
아, 이렇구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케이, 됐다.
어, 죽겠다. 아, 내 마린!
<laughs> 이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아, 저. 야, 업그레이드를 했어야 됐네, 스팀팩이랑.
아니, 아, 스팀팩, 네, 그러니까 이 웬만하면 영웅 마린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
<laughs> 나 죽었다.
또, 실업자, 복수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질러 밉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5원을 먹습니다. 헤헤. 약 올리지? 헤헤헤.
최근에는 강타하는 방이죠? 예, 그렇죠. 하지만, 그 매니저님, 뭐지? 아, 이거는 채팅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쉽습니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구미호 제드제트님, 또 알랄랄랄랄랄랄라 님도 반갑습니다.
방업을 해야 되나? 오오오오, 이런.
이제 한 1분 30초 뒤에 애들 리스폰 됩니다.
Oh my god.
조심조심. 전 그동안 중앙을 점거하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긴 왜 이래, 이거? <laughs>
아, 진심! 안 돼. 아, 죽겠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차례장님.
야, 뭐해?
린 죽었어요?
야, 오그를 왜 풀어? 아, 진심.
아, 어그로 또 풀렸다. 주황님 죽었어요, 여기도.
야, 죽은 다음에 조심하라면 대체 무슨 의미냐, 그거는. 아, 진심.
콜라님 안녕하세요.
죽은 다음에 조심하면 어떡해. 참, 참.
오!
오!
다 죽었다.
뭐야?
다시 하죠.
아, 진심. 아, 진심. 아, 이제 좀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죠, 이게. 오히려. 이런 의미네, 이게.
그림이 아니어서 좋다.
네네. 의외로 난이도 있죠, 이게.
예.
가자. 이젠 좀 사람들이 할 줄 알겠지.
자, 어그로라 시작되라.
야, 뭐하냐, 파랑.
저예요. 오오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벙커 아래쪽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된다.
진짜, 처음부터.
예. 예, 그냥 있어요, 그냥 있어요, 그냥 있어요, 그냥.
아, 그냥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예. 이게 벙커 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은 애가 걸려요, 애가.
저 가만히 있고 시민 뽑겠습니다. 아까 죽어가지고.
아, 이 파님이, 근데 파님 대천사님이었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왜? 아, 연두.
시민이나 사야겠다.
아, 연두. 아, 연두. 아. 야, 연두 때문에, 아, 씨, 연두, 씨. 야, 연두. 아, 참, 연두. 아, 참. 또 강철신화님, 또 어제쓴 휴진님, 반갑습니다.
시민 중앙에서 잘 죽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게 시민이 중앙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10업돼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죽어서 한 방에. 조심해야 됩니다. 보기보다. 오케이.
어그로 풀렸어요, 루님. 들어가세요. 아! 어그로 왜 이래, 진짜.
오케이.
아, 나 시민 사자마자 또 죽었어.
자.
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예.
이거 시민 사면은 그러니까 이게 어그로가 풀리니까 조심해야 되네요.
맞습니다.
뭔가 메딕, 또 풀리겠다.
오메!
루님 풀렸어요. 루님 풀렸어요.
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오케이.
이거 조심해야겠네.
잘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좋아요. 잘하시네.
그러면은, 안 오는 거 맞지?
아, 시민 한 마리 더 사야 돼. 아, 짜증나. <laughs> 근데 메딕이 왜 여기 왔어요?
자, 안 오는 거 맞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왜, 야, 가스메딕 왜 저기 있냐? 이상하네요. 왜 그럴까? 오케이. 때리지 마라. 뭐지? 내가 막 때리지 말라 하네.
어? 루님 돈 많이 번다.
오케이! 오케이.
들켰다, 루님.
오케이, 가자. 오, 됐습니다. 아, 됐다.
오이씨,
예, 조심해, 조심. 네, 조심해야 됩니다.
아, 진짜 내 몇 마리 죽는 거야.
님 반갑습니다. 네, 시민사가, 아, 400원을?
지금 저 시민 3마리 죽었어요. <laughs> 아.
세상에.
예상 유튜브 댓글. 와, 대천사 바보. 역시 대빠가. <laughs>
<laughs> 아브레요. 오메! 야, 씨. 아, 오는 거 무서워, 진짜. 한 방에 좀 한 방에.
그래서 돈이나 모아야겠다. 아, 안되겠다. 그냥 시민을 사지 말고, 아, 다른 걸 해야겠네요, 그냥.
네.
<laughs>
라찌나 님도 반갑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리스폰 됩니다. 준비돼, 준비.
몇 분에 나오죠?
예, 35분 되면 나옵니다. 35분.
예.
이제 준비됩니다, 준비. 형 생일 축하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는 빨리 죽여야 되니까 마린은 훨 낫습니다. 나름 세거든요.
유튜브에 댓글 실현 하지마. 안 돼.
오케이. 저 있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해야겠다.
글쎄요.
짜자잔 해주고. 야, 파님 넣으세요, 넣으세요, 이제 넣으세요.
넣으세요. 갈님 왜 여기 왔죠?
오케이, 오케이. 됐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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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뭐 하는 거지, 서로 시료원? 뭐예요, 저거 어그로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먹어주면 됩니다. 근데 마린은 안 넣네. 연두님! 벙커에 마린 안 넣음. 여태까지 뭐 한 거야? 갑시다.
어그로가 계속 풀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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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오!
조심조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마린은 놓고 싶지만 뽑으면 죽을 것 같은.
오케이. 일단은 제가 뽑아서 가죠. 어쩔 수 없다.
오지 99강님 안녕하세요.
이건 제가 해야지. 아, 근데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마린 안 만들고 뭐 한 거지? 그쵸?
저는 시민만 샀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뭐, 대전사님이야. 두 번째 하시잖아. 다른 사람들은 제 방송에 있었던 사람들이라 좀 해봤을 건데.
<laughs>
아직선님 반갑습니다. 아니요야. 아, 이 남 탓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laughs>
아, 마린을 사고 싶은데 뽑으면 바로 죽을 것 같아서.
네, 근데 영웅마린은 한 5대 맞아야 되니까 괜찮습니다. 스팀 빨고 그냥 가면 돼요. 네. 그냥 가네.
아, 스팀팩 있구나.
예. 우리!
덜덜.
연두님 많이, 많이, 아니, 시민 죽었네. 또 친일파 작살님, 또 구미호 제트제트님 반갑습니다. 아, 저도 빨리 만들어서 중앙을 장악해야 되는데, 여기 장악 안 하면은 지금 대천사님이 돈을 못 버니까 마린 또 안 보낼 수 없고, 그쵸? 오메!
오, 미쳤다, 이거.
죽으시겠다. 안 되겠다. 이거 못 살아남을 것 같은데. 오!
아!
아쉽다. 또 양대슈
라미네님, 안녕하세요. 이게 그러니까 초반에 마린을 넣었어야 됐네.
반겨워요.
아.
아, 오케이, 제가 캐리합니다.
네.
제가 캐리.
자, 루님 갑니다, 마린. 됐다.
아, 그 갈님,
애들 죽긴 죽죠?
그 시민이랑 애들, 제 벙커 구석으로 오세요. 아니, 백유님! 아, 별풍선 3개 2개 감사합니다. 고맙네, 사령관. 노노, 기아는 메딕을 선봉 세우면 돼. 또, 아, 님 또 한 개 또 감사합니다.
어우, 죽을 뻔했네.
가나요? 설마. 설마 가나요? 아니, 백유님! 별풍선 1, 2, 3개! 별풍선 123개! 감사합니다. 고맙네, 사령관. 헤헤, 월세 잘 부탁드립니다.
루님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하지만 잠시만요. 저장을 좀 하겠습니다. 1, 1, 1, 1.
내가 맞았네, 생일빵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루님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대천사님. 아유, 저 진짜 제가 최근에는 많이 돈 받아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해드린 것도 없는데. 예.
괜찮아요. <clears throat>
좀 있으면 또 나오네, 질럿. 아, 빨라, 빨라.
전 죽었습니다. 전 시민 다 죽었는데
오케이, 나온다. 예.
시민 살 수 있나요, 다시?
예, 사실 이제 제가 이렇게 중앙에 가는 이유가 아래하고 위에 있는 애들 있잖아요.
예.
한 명씩은 중앙에 가요, 중앙에.
예.
중앙에 가서 이제 마린을 넣어주고 벙커를 지어주면은 이 35분 안에 중앙을 장악해요.
예. 어호.
그 중앙을 장악하면은 그때부터 사람들이 중앙에서 뽑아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전 시민이 다 죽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한 명은 이제 메딕을 두 마리 사가지고 시민을 이렇게 막아주는 거랑, 한 명은 벙커에 마린을 넣어주는 거랑, 또 한 명은 중앙 진출, 이렇게 포지션을 나눠서 하면은 꽤 맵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고라님 할 줄 아시는 거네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할 줄 아시는 거죠.
근데 여기가 문제네요.
그렇죠. 한마디로 이 서로 팀워크가 안 맞으니까 지금 분담이 잘못돼서 그래요. 제텍스 CASAS님, 또 멸공진 동유님, 또 키만 훈남님 반갑습니다.
아니요, 이야. 이게, 보세요. 이게 얼마 오르냐면은, 따발총이 25잖아, 공이.
예.
근데, 공이 1 올라요. 1업 하면. 미쳤죠? 네. 근데 1업이 100원 들어요.
아하.
따발총 3개 만들 돈이, 03 올라가는데, 하게 생겼어요! 안 하지?
<laughs>
안 하지, 그냥. 안 하고 그냥 따발총.
그냥 방업을 하죠. <laughs>
몬스터로 도배해요. 알겠습니다.
와, 오버로드가 5원이네.
몬스터, 예.
아, 시민 사고 싶지만 사면 바로 죽을까봐 못 사고 있어요. <laughs> 미치겠네.
어쨌든, 아무래도 안 죽을 수 없지, 이거는. 그쵸.
아, 시민 사고 싶다. <laughs>
아, 추천 받고 싶다. 아, 추천이 왜 이렇게 없어, 진짜. 예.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시민 안 쓰고 가만히 있어야죠.
오케이. 이렇게 좀 먹어줍시다. 아유, 참. 아유, 참, 이거.
그냥 돈을 모으죠. 네, 알겠습니다. 차례전망님.
예. 이제 또 1분 뒤에 또 나옵니다. 또, 이번에는 질런 영웅 나옵니다. 질런 영웅.
어허, 질런 영웅이 나오면 시민을 더욱더 넣을 수가 없겠군.
또 그죠? <laughs> 예. 하늘 초반에잖아요, 초반에. 초반에 못하면 후반에 답이 없어요, 이게.
아, SCV를 사서 SCV respawn 여기서 되죠? 어디서 되죠?
지금 이니! 오케이. 넣었다.
SCV respawn 어디서 되죠?
다 중앙, 다 중앙. 만들면 다 여기, 다 여기서.
아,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나와요, 다 여기서.
만들고 바로 벙커 짓기에는 <laughs> 아, 사망각인데.
예, 근데, 숲지! 반갑습니다. 반겨워요.
벙커 짓는데 얼마 들죠?
50원이면 50원. 근데 3개 제한, 3개 제한.
아이고.
벙커가 총 3개를 못 넘깁니다.
문제는 시민도 없고. <laughs>
그쵸. 아이고야. 시민도 없고, 시민 돈 있어서 시민도 못 사고.
아, command로 뽑아서 돈을 버세요? 아, SCV 살 수 있구나.
아, 이 용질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거, 큰일 날 것 같은데. 안 되겠는데? 괜찮을까? 힘들 건데. 아, 힘들 건데. 어떻게 괜찮을까? 오, 그래도 이렇게 많이 때려주니까 좀 낫네요, 아까보다.
그냥 이거 계속 버티는 거예요? 24분?
네. 버티면 이기는 건데,
아, 지금 갈색님 덕분에 지금 이렇게 됐구나.
예, 맞습니다.
게임 오버가 안 되네.
네. 이거 방업을 좀 해야겠는데? 이거 40이다 보니까 이거 5 정도 해야겠는데, 방업을? 야, 망했는데? 망했다. 잠시만요.
어어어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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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안 돼!
안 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오케이.
리방!
아, 원몰, 원몰! 딱 한 번 더, 딱 한 번만 더, 딱 한 번 더.